안녕하세요. 불로초 TV의 진해 불로초입니다. 제가 지금 계곡에 들어와 있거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 것 같아요. 벌써부터 땀이 비질비질 흐르는데요. 오늘은 우산나물과 삿갓나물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면서 비교 영상을 찍으러 여기 산에 왔습니다. 계곡 옆에 보니까 또 이게 약초가 하나 있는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게 구릿대입니다. 구릿대. 어린 순을 나물로 먹는다는데 아주 맛이 좋다고 하는데요. 저는 아직 먹어보진 않았습니다. 이 구릿대를 쉽게 알아보는 방법인데요. 여기에 이 뿌리 쪽에 보시면 이렇게 항상 새순이 하나씩 이렇게 올라옵니다. 위에다 보면 새순이 올라오죠. 그리고 이 줄기를 감싸고 있는 이런 모양이 생긴, 특이하게 생겼죠. 그런 게 있습니다. 구릿대에는. 이런 걸 보시고 쉽게 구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산나무를 찾으러 가는 도중에 짚신나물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이게 짚신나물입니다. 아주 암 환자들에게 좋은 나물이죠. 제가 위에 카드를 걸어 놓겠습니다. 효능을 한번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하게 구별하는 방법은요, 일단 잎장을 보시면 잎 끝에 보면 톱니가 이렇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리고 줄기 끝에 잎장은 3장, 밑에 2장, 2장씩 나오는데요. 줄기 사이에 보면 작은 잎장들이 이렇게 마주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줄기를 따라가시다 보면 줄기를 감고 있는 이런 잎장들이 보입니다. 마치 그 모습이 회오리 모습 같죠? 이런 식으로 짚신나무를 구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또 우산나무를 찾으러 빨리빨리 가야죠.
골짜기를 따라 한참 올라왔습니다. 우산나무를 찾으러. 저기에 보니까 우산처럼 보이는 나물이 있는데요. 우산나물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우산나물보다 단풍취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온통 단풍취네요. 이게 단풍 잎을 담을 때에서 단풍취입니다. 이것도 나물로 먹거든요. 우산나물이 여기 올라와 있네요. 이게 우산나물입니다. 이제 막 올라왔죠. 새순이 올라올 때 우산처럼 보이는 데서 우산나물입니다. 요건 조금 더 큰 우산나물이죠. 더 큰 우산나물이 저 위에 있거든요. 예, 우산나물입니다. 우산같이 생겼나요? 핀 모습이. 우산나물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줄기부터 쭉 따라오시면 하얀 솜털 같은 게 이 전체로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끝이 이렇게 갈라지고요. 요거랑 또 비슷한 삿갓나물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찾으러 가야겠습니다. 삿갓나물은 어린 순을 나물로 먹지만 뿌리는 강한 독성이 있어 이 우산나물하고 혼돈을 많이 하셔가지고 중독사고가 종종 일어나는 나물입니다. 삿갓나물은 여기보다는 좀 더 습한 골짜기 반그늘에 가야 볼 수 있습니다. 여긴 좀 메마른 것 같아요. 또 비슷한 삿갓나무를 찾으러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삿갓나무를 찾았습니다. 이게 삿갓나물입니다.
확실히 우산나물하고는 차이가 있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털이 없습니다. 하얀 털이. 그리고 이 끝에 갈라지지 않죠. 그리고 꽃이 달린 삿갓나물이 있는데요. 이 삿갓나무 꽃입니다. 이 꽃이 삿갓을 닮았다 하여 삿갓나물입니다. 자, 삿갓나물, 왼쪽 삿갓나물, 오른쪽 우산나물입니다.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우산나물 잎을 보면 끝이 갈라짐이 있습니다. 삿갓나물은 끝이 갈라지지 않죠. 그리고 우산나무는 줄기부터 잎 뒷면까지 앞면까지 전부 다 이런 하얀 털이 있습니다. 삿갓나무는 전혀 털이 없죠. 매끈합니다. 차이가 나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로초 TV의 진해 불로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